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이 정말 놀랄만한 그런 계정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마 이 계정이 최초이고 이 계정이 마지막일 수도 있는 그런 계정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카트바디가 있어서 왔습니다. 그 카트바디의 주인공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카트바디, 로티 범퍼카라는 카트바디인데요. 이 카트바디는 지금 뭐 어떻게 보면 한정판으로 뿌렸던 카트바디고 스페셜 등급의 카트바디입니다. 이 카트바디가 왜 이 사람이 최초이냐, 착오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이 카트바디에다가 레전드 바퀴? 나는 상상도 못해요. 진짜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이 카트바디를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일단 이 카트바디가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그리고 크롬 코팅도 되게 이쁘다. 일단 여기에다가 레전드 바퀴를 장착을 한다는 건 내가 볼 때 이 사람이 그 롯데월드 가서 범퍼카 1장 먹겠다는 마인드거든요? 그냥 다른 차들 다 박살나겠다, 뭐 그런 마인드인데, 오, 일단은 빨라요. 그래도 예상했던 것보다는 빨라요. 근데 왜 레전드를 여기다가 박았지? 아니, 더 좋은 카트바디들이 있었을 텐데 왜 여기에다가? 야, 깔끔하네요, 차가. 일단 기록 같은 부분은 레전드 바퀴 1을 장착한 카트바디 치고는 매우 쓰레기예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런 트랙 말고 조금 쉬운 카트바디, 좀 쉬운 트랙을 좀 달려볼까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가보자. 야, 근데 카트바디가 되게 안정감 있다, 얘는.
야, 근데 확실히 이게 레전드를 참 장착을 해도 어떻게 있다구냐. 랠리로 한번 바로 가봅시다. 제가 볼 때는 랠리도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이런 운동장 트랙에서도 안 좋을 가능성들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차가. 오! 그래, 이 카트바디가 S타입이죠? 아, S타입 치고는 개느린데? 오... 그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그 레전드 바퀴 1에 그런 스피드가 나오는 것 같나요? 이 친구가? 어? 야, 그래도 이 트랙은 기록이 뭐 나쁘지는 않네? 이 트랙은 나쁘지는 않게 나오는데요? 이 운동장 트랙에서는 그래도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한번 멀티방을 가볼까요?
가자.
역시 로티 범퍼카 하면 이 트랙을 빼놓을 순 없죠. 롯데월드 트랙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한번 가볼까요? 일단 그래도 여러분들 확실한 건 그건 것 같아요. 이 로티 범퍼카가 기존 카트바디랑은 다르게 엄청 빨라진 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은 나이트 세이버나 파이어 마라톤이나 뭐 에스토크나 뭐 이런 카트바디들에 장착을 할 때 이분은 로티 범퍼카에 장착을 했다는 게 조금 그렇지 않나. 근데 나는 나쁘지 않다고 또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희귀성. 야, 이런 사람이 어딨냐. 내가 볼 때는 이 사람 국내 최초이자 국내 마지막으로 남을 수도 있어. 이 사람이 진짜 국내에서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카트바디에 저렇게 장착한다? 이거 쉽지 않지. 지금 다른 카트들이랑 비교를 해도 뭐 압도적으로 달리는 걸 볼 수 있잖아요?
야, 이 정도면은 진짜 본주님한테 롯데월드가 그 자유이용권 2개 정도는 줘야 되지 않냐? 아, 근데 같이 가실 분이 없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뭐 왜냐면 롯데월드는 그 뭐야 커플들끼리 가야 되니까 혼자 가셔야 되나? 괜찮습니다. 저도 혼자인 걸로 뭐. 나랑 같이 가면 되겠네. 나랑 같이 가면서 이제 서로 구슬 아이스크림 떠먹여주고. 아, 나쁘지 않네. 자, 이번 트랙은 빌리지 고가의 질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네들도 카트바디를 다 가지고 있구나. 되게 신기하네. 오, 야, 근데 드립감이 미쳤다, 얘는. 와, 드립감 개좋네. 드립감 개좋은데, 진짜로? 아, 맞다. 나 이거 없나, 여러분들? 아, 나 없구나, 얘가. 그리고 되게 빨라지기도 했어. 오늘의 살짝 영상의 취지가 뭐냐면, 이런 카트바디도 레전드 파츠가 있다면 카트바디 자체를 바꿀 수 있구나. 카트라이더는 파츠빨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좀 아프네? 아, 드립감 좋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와! 톡톡이도 깔끔! 아, 근데 진짜 좋아요, 이 친구. 안 좋아요. 네, 거짓말 치지 않겠습니다.
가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로티 범퍼카 V1 레전드 바퀴 1이었습니다. 국내 최초고 국내의 마지막으로 남을 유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